안녕하세요, 미니러브입니다. 네, 오늘은 신청이 들어온 어, 토핑함 소개해보도록 할 거예요. 먼저 과일 토핑들입니다. 헉, 안 돼. 헐. 네, 어쨌든 이건 나중에 하고, 오렌지 토핑이에요. 음, 이거는 껍질이 있는 거고요. 껍질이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어, 뭐 파르페 만들 때나 그럴 때 쓰는 껍질 없는, 오렌지 껍질이 없는 그 토핑이에요. 그리고 체리, 체리? 체리라고 해야 되나? 체리인가 이게? 뭐더라 이게? 아, 앵두. 앵두? 근데 어쨌든 이렇게 있어요. 전 먼저 이렇게 다 넣었고요. 별로 쓸 데가 없지만, 네, 어이구, 제가 이런 거 소개하는 거 처음이라. 네, 어쨌든 앵두과 체리, 네, 이건 수박, 그리고 라임, 라임, 그리고 레몬, 레몬 조금밖에 없어요. 레몬 주스 만들 때 많이 써가지고. 그리고 이건 키위, 그리고 이건 롤리팝이라고 해야 되나? 네, 이렇게 있고요. 좀 맞춰드릴게요. 네, 그리고 이거는 많이 쓰는, 거의 많이 쓰는 토핑들인데요. 이게 빨주노초 파남보 거의 그렇게 해봤어요. 먼저 딸기들이 다 붙었네요. 네, 어쨌든 딸기. 제가, 제가, 제가 원래 딸기 토핑, 이런 딸기 토핑이 많이 없었거든요. 근데 제가 힘들게 힘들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모은 건데 별로 쓸 데가 없어요. 설빙 같은 거 만들 때 빼고. 그리고 오렌지, 그리고 밑에는 레몬. 잠시만요. 레몬, 그리고 이게 바나나인데요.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, 지금. 바나나. 그리고 파인애플. 제 친구가 주더라고요. 저도 파인애플 처음 보았었는데 그때는. 네, 파인애플. 그리고 아이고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안 보이면 답답해할 것 같아서. 얘는 샐러드 파우더. 이거는 바풀님이 주셨어요. 제가 원래 이런 샐러드 파우더가 없어서. 어휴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네, 샐러드 파우더. 그리고 이게 끝이에요. 이제 밑에는 없거든요. 맨 밑에 없어요. 네, 그리고 이건 제일 제가 제일 거의 많이 쓰는 토핑이에요. 네, 먼저 파 토핑, 그리고 초코칩 쿠키 만들 때 초코 토핑. 이거 나중에 교환할 때 이거 한번 줘보려고요. 필요 없어요, 이제. 그리고 이거 다 제가 만든 거예요. 거의 딸기들. 제가 먼저 이게 어, 어떤 케이크 보니까 반딸기 토핑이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전 반딸기 토핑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잘 보여드리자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반딸기 토핑. 그리고 통딸기 토핑은요. 지금 반짝반짝한 게, 음, 잠시만요. 어, 어디 갔지? 네, 이게 반, 이게 통딸기 중에서 제일 작은 거예요. 초점, 초점이 안 맞네요. 음, 왜 바깥 초점만 맞춰지지? 어, 네, 됐다. 네, 이게 통딸기 토핑이고요. 다른 건, 어, 바니쉬 같은 거 안 했지만 통딸기 토핑. 네, 그리고 이건 제가 만든 건데 산딸, 산, 산딸기인가? 아니, 이게 그 라즈베리인가? 로즈베리? 못 만들었죠? 제가 그냥 덕지덕지 붙였거든요. 그리고 제가 엄청 옛날 때 만들었던 그냥 빨간 색깔 한 다음에 그냥 점점만 찍은 거. 이게 옛날 때 했던 거라서요. 엄청 이상합니다. 네. 아이, 초점이 됐다. 네. 밑에는 구멍이 뚫어져 있고요. 네, 이게 딸기 토핑들이에요. 거의 다. 제가 딸기 많이 필요해가지고. 근데 어쨌든 이건 쫄로 다 밀려주고. 그 다음에 음, 이거는 제가 만든 건데 피자 할 때 필요해가지고 만든 건데 재밌어가지고 계속 만들게 되더라고요. 이거는 파프리카, 파프리카나 피망이었나? 네, 어쨌든 색깔이 많아요. 빨간 색깔, 초록 색깔, 노란 색깔. 네, 그리고 방울토마토. 그냥 빨간 색깔 동글동글만 해주게 한 거예요. 방울토마토. 그리고 이거는 어, 블루베리.
지금 굳어서 만들었을 때랑 다 갈라졌어요. 그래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이걸로 어, 토핑 소개는, 토핑함 소개는 끝인 것 같아요. 지금 토핑이 이런 것들밖에 없어서 토핑함 소개 이렇게 하는 게 맞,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토핑함 소개 이걸로 끝입니다. 다 바꿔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실수가 오늘따라 많네요. 긴장을 해서 그런지. 잠시만요. 이게 안 돼.
아유, 잠깐. 그것도 모르냐? 너희는 좋아하는 친구끼리 초콜릿을 주고받는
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두 번씩이나.
난 작년 초콜릿의 날에 초콜릿을 너무 많이 먹어서.
네, 그러면 이걸로 어, 그 뭐지? 뭐지? 이거 토핑함 소개는 끝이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어, 만들기로 다시 나타나겠습니다. 그럼 전 이만 안녕.
주는 말이란 이거지. 숙지야.